안녕하세요. 레버리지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즘 주식을 비롯한 가상화폐 그리고 원자재까지 모든 자산들이 끝없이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너무 올라서 조정이 올까봐 불안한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투자를 오래 해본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아무리 경기 전망이 좋다고 하더라도 계속 오르기만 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또한 내일 당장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르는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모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만약의 상황에 대비해 놓는 것은 장기 투자자라면 반드시 갖추어 놓아야 할 투자 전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생각하는 리스크 헤지 전략을 낱낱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투자 아이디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안전자산의 사전적 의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안전자산이란 수익률보다는 원금 보전이 우선되는 자산을 의미하며 금리 환율, 인플레이션, 전쟁, 금융위기 등의 갖가지 다양한 불확실성으로부터 원금 보전을 최우선의 목적으로 안전지향적인 자산들을 일컫는데요. 그래서 챗지피티에게 물어봤습니다. 지금 현재 경제 상황을 감안했을 때 안전자산으로 어떤 것들이 있냐고 질문해봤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미국 국채, 금, 현금 그리고 비트코인까지 다양한 자산군들을 제시해줬는데요. 이전에는 미국 국채가 안전자산으로서 최고의 피난처로 손꼽혔던 것 같은데 요즘 일 등 국가인 미국이 많이 흔들리면서 금이 최고의 안전자산으로 각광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금값이 연일 신고가 랠리를 경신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그리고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안전자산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비트코인 역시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챗지피티는 하지만 여전히 미국의 장기 국채를 가장 좋게 보고 있고 그 뒤로 금, 현금 순으로 안전자산의 순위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비트코인은 별두 개로 꼴찌네요. 아직까지는 변동성이 크고 비트코인의 가치를 의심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챗지피티에게 포트폴리오의 비중을 어떻게 가지고 가는 것이 가장 적절한지에 대해서도 연이어 질문해봤습니다. 장기 국채를 사십 퍼센트 가져가고 금과 현금성 자산을 과반으로 가져가라고 하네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오 퍼센트만 투자하랍니다. 물론 저는 이 녀석의 생각과는 약간 다르기에 이대로 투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매크로 환경이 불확실하다 보니 갖가지 다양한 시나리오가 존재하는데요. 시장에서는 크게 인플레이션이 계속 상승할 것인가 아닌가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그에 따라 미국 연준이 금리를 내리리 말지를 결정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리해봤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안전자산들이 과연 금리가 내려갔을 때, 그리고 그 반대로 금리가 도리어 상승했을 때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계획대로 금리가 내려가는 시나리오입니다.
우선 금리가 내려간다는 것은 시장에 돈이 풀려 유동성이 풍부해진다는 의미인데요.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 가장 먼저 미국의 장기 채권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돈이 가치가 떨어지는 만큼 금 가격도 상승하게 되겠지요. 하지만 그와는 반대로 달러를 비롯한 현금성 자산들은 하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금리가 내려가는 것이 비트코인에게도 당연히 호재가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금리가 예상대로 하락하게 된다면 채권, 금, 비트코인 모두에게 해피한 상황이 전개될 것이고 현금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겐 최악의 상황이 될 것이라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아 금리를 다시 올려야 하는 상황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가장 골치 아픈 시나리오인데요. 먼저 금리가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미국의 장기 국채는 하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돈의 가치가 높아지는 만큼 달러를 비롯한 현금성 자산은 상승하게 될 것이고 금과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하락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정리하자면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채권금, 비트코인은 약세를 띠게 될 것이고 현금성 자산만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하겠습니다. 금리가 내려갈 때와 그와는 반대로 다시 올라갈 때의 시나리오를 살펴보았는데요. 결국 관건은 물가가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금리를 결정짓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역사적으로 봐서 금리가 매우 높은 수준에 놓여 있는데요. 인플레이션이 기대한 대로 안정된다는 시나리오라면 장기 국채와 금의 비중을 확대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높은 상태에서 인플레이션도 계속 상승한다면 현금을 비롯한 달러와 같은 안전통화의 비중을 확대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리게 된다면 금과 비트코인도 단기적으로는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모두가 기대하는 시나리오대로 금리가 순조롭게 하락하게 된다면 장기 국채와 금, 그리고 비트코인의 비중을 계속 확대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한 방향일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금리 하락 국면에서는 현금의 비중을 최소화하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해놓고 보니 최근 금과 비트코인이 왜 이렇게 하늘 높인 줄 모르고 상승하고 있는지 조금은 이해가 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왜 장기 국채는 오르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인플레이션 재발의 위험성을 인식하고 채권 시장에서 쉽사리 금리 하락을 용인하지 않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금리가 내려갈 것 같은데 인플레이션 재발의 위험이 있다. 그래서 안전자산인 금과 비트코인으로 투자가 몰린다. 또한 금과 비트코인은 지정학적 리스크를 헤징할 수 있는 수단으로도 매우 유용하다. 최근의 상황을 이렇게 간략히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결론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안전자산들을 이티에프로 단순하게 투자할 수 있는데요. 먼저 미국의 장기국채는 티엠에프라는 이티에프로 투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금리를 아직까진 겨우 한 차례만 내린 상황이기에 올해 수익률은 지지부진한 편입니다만 금리 인하가 지속되면 장기 채권의 가격도 상승할 것이 자명합니다. 그리고 올해 가장 핫한 안전자산인 금도 이 배수 이티에프로 투자할 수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유지엘이라는 이티에프를 통해서 투자가 가능합니다. 올해 이미 두 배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안전자산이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게 너무 폭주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 정도입니다. 참고로 단타성으로 이 종목을 투자하는 것은 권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매도 시 원금의 십 퍼센트가 원천징수되기 때문인데요. 원자재와 관련된 추종상품이기에 피티피 종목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금을 레버리지 이티에프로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코덱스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이 배수 이티에프는 현물 이티에프인 비아이티오가 가장 대표적인 이티에프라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안전자산으로서의 가치가 가장 높다고 생각하기에 투자 비중을 높게 가져가고 있는 자산군입니다. 마지막으로 달러 현금도 이티에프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금리가 상승할 경우에는 달러가 무조건 오르게 되어 있다는 점을 감안하고 투자 여부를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달러를 들고 있는 것과 거의 같은 효과라고 보여지네요. 오늘은 안전자산과 관련하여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 세상에 안전한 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뭔가 확실한 안정적인 것을 꿈꾸지만 역사적으로 돌이켜보면 그 어떤 자산도 지속적으로 그 가치를 보장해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이 세상에서는 그 어떤 일도 벌어질 수 있다는 불확실성을 인정하고 모든 가능성을 열어둔 채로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해 나가는 것이 최선의 투자 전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결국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빠르게 적응하고 살아남는 자가 최종 승리자가 되지 않을까요? 레버리지 투자는 무조건 위험한 것이고 과욕과 탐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생각합니다. 레버리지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다면 레버리지 이티에프 역시 매우 훌륭한 투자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레버리지랜드의 생각입니다. 앞으로도 온갖 다양한 레버리지 이티에프들을 시기적절하게 활용하여 효율적인 투자를 해나가는 모습을 몸소 보여드리며 결과로 직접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레버리지랜드는 앞으로도 단순하고 효율적인 투자를 지향하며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